김건희 여사의 특검 문제, 어, 특검에 대한 명분은 사실 특검법이 패스트트랙에 태워지고 본회의에서 어, 어찌됐든 표결을 통해 대통령에게 그 거부권 정국으로 넘어갔던 상황까지 우리가 고려를 해보면 특검에 대한 명분은 뭐 그 자체로, 특검법 자체로도 뭐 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만, 어, 김건희 여사 명품 수수 의혹이 세상에 드러나고 나서 어, 특검에 대한 명분은 더 오히려 강해졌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결국 거부권을 선택했습니다. 이제 국회에 공이 넘어온 상황에서 어, 결국 국회 입장에서는, 특히 어, 범야권 입장에서는 김건희 특검을 반드시 통과시켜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만, 현실적인 조건은 당연히 이백 석이 넘어야 되는 그런 조건들이 있지요. 그래서 어, 국민들께 김건희 특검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설명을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하셔야 되겠습니다만, 저 또한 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어, 원칙에 의거한 적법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어, 주장하는 사람으로서 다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명분이라는 것이 어, 지난 금요일 뉴스타파의 보도와 또 오늘자 한겨레의 단독 보도로 인해서 그 명분은 더 크게 얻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기사를 설명해 드릴 텐데, 어, 오늘의 포커스 어, 첫 번째 주제는 김건희 특검 다시 한 걸음 더 나아갈 명분을 얻게 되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난 금요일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가 어, 도이치모터스 주식 거래로 거액의 이익을, 거액입니다. 이거 거액의 이익을 얻은 사실이 드러났죠. 어, 검찰 의견서가 나왔다는 겁니다. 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종합 의견서라고 보도가 되었는데요. 어, 윤석열 후보가 대선 후보 당시에, 당시에 그 와이프의 주식 거래는 대부분이 손실이었다. 즉 정확하게는 주식 거래로 손실을 봤다라고 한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은 어, 이 뉴스타파의 보도로 인해서 허위일 가능성이 드러난 것이고요. 이렇게 되면 공직선거법 위반 논란은 또 한 번 불거질 수 있게 됐습니다. 어, 비교를 해보자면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 지난 어, 대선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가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 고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일 처장에 대해서 어, 재직 때는 잘 몰랐다, 어, 이런 발언을 한 것 때문에 허위 사실 공표로 기소가 돼서 재판에 넘어가 있죠. 이거를 재판부가 심리를 해왔습니다. 즉 어, 우리 상식선에서 사법의 형평을 맞춘다면 윤석열 대선 후보 당시에 주식 거래로 손실을 봤다. 즉 도이치모터스 주가 아, 주식 거래로 손실을 봤다라는 이 발언은 허위 사실 공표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뭐 검찰의 선택적 수사에 대한 비판은 또 나오게 될 것이고요. 만약에 이 대목을 수사하지 않는다면. 어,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뉴스타파의 보도는 당시에 수사 검사들이 김 여사 관련 의혹을 어, 이렇게 의견서를 통해서, 종합 의견서를 통해서 어, 실무자들은, 검찰 실무를 담당하는 하위직 검사들은 이렇게 열심히 수사와 조사를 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는데 윗선에서 잘려나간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그러면 검찰의 그 상부 책임론도 우리는 거론할 수밖에 없겠죠. 예, 게다가 또 오늘 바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만 김건희 블록딜이라는 이름의 파일을 검찰이 확보했다는 단독 보도도 나왔습니다. 어, 공소시효가 이건 또 살아있는 어, 내용이거든요. 주가 조작 이 차 시기에 시세 조종을 주도했던 주포 김모 씨의 외장 하드에서 검찰이 김건희 블록딜이라는 이름의 엑셀 파일을 확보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어, 이 사람은 주가 조작으로 인해서 일 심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은 인물이고요. 이게 뭐 김건희 블록딜의 이 파일의 구체적인 내용은 이 한겨레 단독 보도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당장 세세한 내용을 다 파악하긴 어렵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음, 추정하기로는 김 여사의 계좌로 이뤄진 도이치모터스 주식의 장외 거래와 관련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 김건희 점 엑스엘에스라는 파일이 발견된 데 이어서 외장 하드에서도 또한 블록딜이라는 내용이 김건희 블록딜 점 엑스엘에스, 이것도 이제 에, 엑셀 파일이겠죠. 관련된 내용을 한겨레 쪽에서 어, 김건희 여사 쪽 법률 대리인에게 질문을 했으나 어, 지금 해당 내용에 대해선 따로 알려드릴 내용이 없다라면서 어, 답변을 해왔다고 합니다. 돌이켜보면 지난해 이월에 서울중앙지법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 등으로 인해서 아홉 명 중에 여섯 명에 대한 유죄를 선고했고요. 그리고 시세 조종을 주도했던 권오수 전 회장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 벌금 삼억 원, 이 차 주포 김모 씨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 벌금 이억 원, 일 차 주포 이아무개 씨에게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대해서 공소시효가 지나서 면소 판단을 받았지만 또 다른 주가 조작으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서는 당시 서울중앙지검이 제대로 된 수사도 심지어 불기소 처분도 하지 않아서 시간만 끌고 있는 상황이지요. 그래서 국회는 이 주가 조작 사건에 김 여사가 가담한 내용에 대해서 그 진실 여부를 규명하겠다면서 앞서 제가 누누이 설명드린 김건희 특검을 통과시킨 것입니다. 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내용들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대통령은 사과 한마디가 없는 것입니다. 역대 어느 대통령조차도 가족과 관련된 비리가 세상에 드러났을 때 사과하지 않은 대통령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여전히 한 달째 김건희 여사는 사실상 근신에 가까운 두문불출을 이어가고 있고, 대통령은 신년사를 통해서 경제 부흥책, 각종 포퓰리즘 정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내 일을 하겠다, 김건희 여사는 상관없다 라고 하고 싶은지 모르겠으나 이런 대목들을 세세히 우리가 들여다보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곧 경제 공동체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김건희 특검으로 어, 분류가 되고 있지만 실제 특검이 착수가 되게 되면 포괄적인 수사 내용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조차도 이 수사 대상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될 겁니다. 지켜보시죠. 그리고 어, 지난 삼 일 전에 있었던 어, 뉴스타파의 보도도 함께 짚도록 하겠습니다. 김건희 모녀 도이치 모터스로 이십삼억을 벌었다. 글쎄요, 후보 시절에 발언했던 내용을 우리가 다시 복기를 해보면 손실을 봤다는 윤석열 후보. 그런데 어, 검사들이, 이건 뭐 뉴스타파의 주장이 아니고요. 검사들의 종합 의견서를 봤을 때 김건희 모녀는 이십삼억 원을 벌었습니다.
검찰 의견서에는 김건희 여사가 십삼억 구천여만 원, 최은순 씨가 구억여 원의 수익을 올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진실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후보 시절에 그렇지 않았다고 주장했고요. 이제 이 사실이 드러났으니 특검에 대한 명분은 오히려 더 많이 확보가 된 셈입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을 다 알고도 거부를 한 것인지 모르고 거부를 한 것인지 국민들은 알 턱이 없습니다. 왜냐? 김건희 특검, 도이치모터스는 대통령에게 결코 언급되어서는 안 되는 내용이니까. 어느 누구도 이 내용을 언급할 수가 없다는 점, 어, 참모들을 통해서 또 여러, 어, 보도들을 통해서 이미 확인이 된 바 있습니다. 어, 뉴스타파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일, 이 년 전에도 이미 김건희 여사의 수익을 계산한 바 있고, 어, 그때도 김건희 여사 혼자서도, 어, 일 년 동안 십억 오천만 원가량을 벌었다. 수익률 육십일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확인된 검찰 추산 금액이 한국거래소 심리 결과를 근거로 한 것으로 봐서는 뉴스타파가 일찍이 분석했던 기간보다 일 년 팔 개월가량 더 길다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사천만 원의 손해를 봤다고 주장한 윤석열 당시 후보. 조금 비쌀 때 사서 쌀 때 매각한 게 많아서 나중에 수천만 원의 손해를 봤다. 그런데 검찰 수사 기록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의 후배들, 법 앞에 공평하게 수사했던 검사 후배들의 의견서를 봤을 땐 당시 윤석열 후보의 사천만 원 손해 발언은 새빨간 거짓말이다 라는 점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기소도 안 됐고 어떤 혐의 판단을 지금 검찰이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과연 앞으로 어떤 일들이 또 벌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다만 이제 이런 보도들이, 어, 더 많이 알려져서 김건희 특검이라는 것이 얼마나 공정과 상식, 우리의 법치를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일인지 많은 국민들께서 오히려 이런 보도를 더 챙겨봐 주셔야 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뉴스타파라는 언론사는 이미 이 정부 들어서 가짜 뉴스를 만드는 언론사로 왜곡이 되어 있고, 한겨레 이 단독 보도조차 많은 분들께 소개가 되어지지 않고 있는 것을 보니 저라도 좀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어, 충실히 반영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걸 이걸 짚어야 되는데 이걸 지금 시간이 없을 때 짚어서 너무 아쉽지만 일 분씩만 딱 드리자면 어, 금요일에 뉴스타파 보도 나왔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거래로 김건희 모녀가 얻은 수익은 이십삼억 원입니다. 이십삼억 여원이죠. 어, 대통령 후보 당시에 주식 거래로 손해봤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윤석열 후보예요. 그러면 이것도 허위사실 공표가 되는 겁니다. 게다가 또 오늘 한겨레자 단독을 보면 이미 김건희 블록딜이라는 엑셀 파일이 나왔어요. 이것도 이제 주가 조작 주포에 해당하는 외장 하드에서 검찰이 발견한 겁니다. 이 다 검찰 소스예요. 검찰 소스. 이거 부정할 수가 없어. 윤석열의 검찰이야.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런 방구 얘기도 안 하고 사과도 안 하고 지금까지 끌어왔어요. 김건희는 보이지도 않아요. 자, 요거에 대해서 두 분은 어떤 결론을 좀 주실 건지, 어떤 평가를 주실 건지만 짧게 듣고 끝내겠습니다. 하헌기 대변인께서.
저희 조국 장관 사태 때 저희가 야당이랑 싸우는 줄 착각하고 난 뒤 전선을 그었거든요.
예.
근데 지나고 보니까 아니었어요. 국민들이랑 싸우고 있었거든요. 마찬가지예요. 김건희 여사, 제가 이 방송에서 이런 얘기가 그렇지만은 지지율로 봤을 때 국민들이 민주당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뢰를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근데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넘는 국민이 김건희 여사 특검하자고 하는 것은 민주당의 목소리에 공감해서가 아니라 국민 각자가 저런 보도를 보고 판단을 하건, 하건데 명명백백하게 수사를 하자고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 예.
그럼 한동훈 장관이랑 윤석열 대통령은 누구와 싸우고 있는 거냐?
음.
민주당이 아니라 국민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국민과 싸우고 있는 거. 국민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정치 세력은 없잖아요.
예.
계속 민주당이 시키드나 식으로 지금 언론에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망할 거예요. 저는 망한다고 확신합니다.
아, 망할 거다.
저는 이제 건의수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 비호를 하기 위해서 한동훈 위원장이 왔다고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뭐 특검법이 악법이라는 엉뚱한 얘기를 하고 다니다 보니까 저는 국민의힘이 국민들의 응징을 전 당해야만 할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예.
지금 이 상황 자체에서 김건희 여사는 일 심 판결문, 그 관련된 관련자들 일 심 판결문이 나오고 지금 저렇게 수익의 구체적인 내용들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예. 예.
언제까지 이거를 감추겠습니까? 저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만큼은 이렇게 국민들을 지치게 만들 만큼 저는 국민들의 그 분노나 그 부정적인 감정은 더 고착화될 거라고 보고요.
예. 예. 음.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돼서 고발 걸 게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그거 싹 다 걸어서 임기가 마치더라도 다 모든 거를 저는 정의를 세우는 일에 우리 국민이 다 힘을 합쳐야 될 것이다.
음. 예. 네. 예.
짧게 한마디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더불어민주당은 어쨌든 본인들이 방탄한다고 난리를 치지만 국회 체포동의안 넘어왔을 때 가결시키고 법원에 가서 영장실질심사 받아서 기각을 따냈지 않았습니까?
예.
본인들은 수사도 안 하고 법원에 가지도 않고 있어요. 본인들이야말로 지금 방탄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남의, 남, 다른 당에 대해서 방탄 지적을 하려면 본인들부터 방탄하지 마라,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예, 어, 너무 당연한 말씀이시고 그 똑같은 맥락에서 법조인이시니까 이재명 대표가 그 김문기 처장 몰랐다고 인터뷰에서 얘기해가지고 그거 재판에 넘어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대선 후보 당시에 그거 손해입니다. 손실 본 겁니다. 주, 주가 저기 주식 거래는 이렇게 얘기한 것도 같은 맥락에서 재판받을 수 있는 사안이에요?
아니 그것도 이제 당연하죠. 허위사실로 볼 수 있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공소시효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고발을 해놓으면 이제 정지가 되니까 해놓는 것이고, 대통령은 특권이 있어가지고 불소추 특권 때문에 현직일 때는 내란 또는 외환 외에는 처벌을 못합니다.
그래요? 음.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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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그 죄가 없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고발을 싹 다 때려놓고 그것이 임기가 끝나고 나면 여기에 대해서는 그 이재명 대표만 수사받고 처벌받을 수는 없잖아요.
예. 예. 예.
똑같이 잘못했으면 똑같이 벌을 해야 되는 거니까 저는 다 남겨놨다가 응징을 해야 된다.
그렇죠. 네. 예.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이 아니에요.
예, 예.
특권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수사를 안 받는 게 특권입니다.
없죠. 예.
사실상 특권.
예.
여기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여론도 그렇고 이걸 윤석열 대통령이 비호하고 같이 방조한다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책임들까지, 이걸 덮어주는 검사들까지도 다 이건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근데 참 끈, 얘기하다 보니까 끝나지가 않는데 이십삼억여 원의 수익을 올렸으면 그 수익은 김건희의 수익이에요?
타협하면 안 돼요, 그거는.
윤석열의 수익이에요?
그 경제공동체 아니에요? 부부끼리 뭐 이건 네 재산 내 재산 이혼하지 않는 이상 그런 게 있나요?
법적으로 적용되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한테 썼던 그 논리대로 한다면은 이제 경제 공동체인데 이제 저 사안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 일이니까 뭐
그러니까 최순실, 예. 예.
예.
여러 가지 이제 말을 돌리면서 그 피해갈 이제 법꾸라지를 하겠지만은 이건 뭐 정치적으로는 더 논할 필요도 없는 아주 그냥 수준 떨어지는 논쟁인 것이고 법률적 문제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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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범죄 영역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뭐 정치적 공방을 하는 것 자체가 국민들께 염치 없는 일입니다.
예.
그럼요.
이것은 어느 정파에 소속돼 있든 죄는 죄이고 죄가 아닌 건 아닌 거거든요.
음.
그리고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누가 지금 유죄라고 얘기하지도 않아요.
예.
수사를 받아라.
예.
범죄 혐의가 있으니 수사를 받아라.
떳떳하면
떳떳하면 수사받아라.
그러니까,
수사받아라.
수사를 받지 않으면 피하는 자가 범인이다라고 했던
<laughs> 그렇죠.
예.
국민의힘의 그 구호가 김건희 여사에게도 동일하게
음.
그러니까 소, 손해를 받는지 이익을 받는지도 핵심이 아니고 통정매매를 했는지 주가 조작에 가담했는지 이게 핵심이잖아요.
적용된다. 그 얘기죠. 행위가 문제지.
그리고 그런 정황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그러면 특검을 받으면 되잖아요. 특검 받아가지고 죄가 없으면 터는 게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도 훨씬 낫잖아요.
음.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뭐라 그랬습니까? 특검을 피하는 자가 범인이다. 그럼 본인한테 그 얘기를 한번 적용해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돌려주시면 돼요. 이재, 이재명 대표도 일 원 한 장 안 받았다고 하지만 그래도 범죄가 성립하는 거거든요.
음.
이게 법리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도 뭐 윤석열 대통령도 아 우리는 수익 하나 안 받다. 그래도 범죄가 된다니까요.
음.
그걸 다 아실 만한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음.
그러니까 저는 진짜 정치적으로 해결할 게 있고 사법적으로 해결할 게 분리가 되는 건데 지금은 다 뒤죽박죽이 돼서 음.
예.
사법적으로 해결할 것도 다 정치의 영역으로 끌어와서 내 편은 무죄고 상대방은 유죄다.
유죄다.
이런 식으로 꼴대 옮기기를 양진영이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인 것이고 지금 차례는 지금의 차례는 이재명 대표는 이거에 대해서 수사도 받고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비판할 마음 저도 없고요.
음. 예. 예.
김건희 여사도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
예. 예.
만 명만 평등한 게 아니라 그 노회찬 의원 발언을
네.
예.
또 올리자면 만 명만 평등한 게 아니라 모두가 평등하기 때문에 그 특혜를 청산해라 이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오늘 어, 요 내용 또 얘기하다 보니까 조금 길어지긴 했는데요. 두 분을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의 순서 여러분들 함께 하셨고요. 신인규 민심동행 창준위원장 그리고 하헌기 더불어민주당 전 대변인과 함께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